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신년 주일이면서 새해 첫날인 1월 1일로 더욱 의미가 있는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달력을 한번 보니까 1월 1일이 주일인 해가 2023년 이후에 이 윤달이 있어서 그런지 한참 뒤에 2034년에 1월 1일이 또 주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특별히 1월 1일 날 이렇게 새해 첫날에 주일을 보내는 것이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떡국을 먹죠. 한 살을 더 먹는다. 그래서 떡국도 먹고, 직장인들은 뭘 봅니까? 이제 달력을 봅니다. 공휴일이 <laughs> 언제인가? 이번에는 언제 푹 쉴 수 있나? 이 달력을 보면서 아, 이때는 좀 푹 쉴 수 있겠구나. 또 올해가 이제 토끼띠의 해인데 이제 띠를 이제 궁금해하죠. 그래서 올해는 무슨 띠인가 찾아보면서 너 무슨 띠냐, 토끼띠냐, 와, 잘 됐다, 막 이러면서 마치 좋은 일이 있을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하루 이제 보내면서 이제 신년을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잠깐 이제 차를 쓸 일이 있어서 이제 차를 주머니에 딱 넣습니다. 그리고 잠깐 화장실 갔다가 가야지 하고 화장실 갔다 오는 순간에 차키를 주머니에 넣은 거를 깜빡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차키를 가져가야지 하고 서랍을 열었는데 차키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화장실 가기 전에 주머니에 넣었는데, 그래서 아, 내가 차키를 어디에 뒀을까? 아, 내가 왜 이러지? 한 살을 더 먹었다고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막 뒤지다가 화장실 가기 전에 주머니에 있는 차키를 넣은 거를 그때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이게 1년이 지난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 물론 그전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비슷한 상황에 겪으신 분들은 아마 제 말에 위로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잊어버릴 수는 있지만 우리가 새해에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중요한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 이 마음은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중심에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이러한 주님 찾는 마음을 잃어버린 현상이 나타나는 통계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새해에는 좀 새해 같이 나누기엔 좀 무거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한국 리서치에서 지난 두 달 전 11월에 한 달간 전국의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종교 인구 현황과 종교 활동 관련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 조사의 결과 이런 통계 자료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비해 종교가 바뀌거나 종교가 갑자기 무종교로 변한 사람들, 이게 각 종교별로 통계를 내는 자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작년에 비해 작년에 그런 통계겠죠. 1년 만에 자신의 종교를 이탈한 사람들의 통계 자료입니다. 물론 표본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것이 어떤 특정 대상이 어떤 대상인지 모르고 또 그러한 부분들이 어떤 전체를 반영할 수 없을지는 몰라도 그 통계 자료 자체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에서 이탈된 사람이 다른 종교에 비해 비율이 높았고 그 비율이 자그마치 재작년에 비해 작년에 기독교 종교를 이탈한 사람이 13%가 되었다는 거죠. 13%가 기독교를 처음에 가졌지만 1년 만에 이 종교를 내려놓았다는 겁니다. 만약 이 통계대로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5년이 지나면 기독교인 절반가량이 기독교에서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이 통계대로라면. 그러면 그 절반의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이 그 삶에서 떠나고 이제 그 종교생활이 아니라 다른 자신의 어떤 생각 가운데 다른 종교를 갖던지 아니면 무종교를 갖던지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과연 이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과연 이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1.3%도 아니고 13%가 종교를 이탈하고 기독교를 이탈했다니. 근데 그 원인을 생각해 보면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이탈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기독교라는 것은 진리가 아닌 어떤 하나의 종교의 하나일 뿐이었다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되기 전에 종교를 가지고 교회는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것이 진리로 다가오기 전에 이제는 각 시대별로 각 상황별로 이 종교라는 것은 갈아타기도 하고 또 종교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재작년에는 자신이 종교가 기독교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작년에는 그러한 마음이 들어서 자신이 그러한 부분들을 내려놓게 되는, 이제 종교가 이것이 아니다 해서 내려놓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기독교 신앙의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무언가 새롭게 결정을 하고 여기에서 새로운 부분들을 얻고 새 힘을 얻고 내 삶에 행복을 얻고 그런 부분들을 추구하면서 그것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이 채워지지 않았다는 거죠. 무언가 갈급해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원하는 대로 채워지지 않으니 그 종교를 가진 그 사람이, 기독교를 가진 사람이 이탈해버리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이탈하는 원인들을 생각해 보면 조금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 직장의 일들이 마음에 안 들고 이 직장이 내가 내 삶에 계속해서 일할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내 삶에 행복을 주지 않는다면 이 직장을 우리가 갈아탈 수 있죠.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신앙 안에서도 좀 적용을 해보면 내가 정말 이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이 신앙이 내 삶에 평생 동안 가져갈 그런 중요성과 내 삶에 행복을 주는 그런 부분들과 내 삶에 그런 중심이 되고 이끌어주는 그 부분들이 그 안에 생기지 않으면 비슷하게 우리도 신앙 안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교회는 다니기 시작했지만 돌이켜 기독교를 이탈하는 일들이 그러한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들어오니, 아, 이 종교는 내가 평생 동안 가지고 갈 그런 종교가 아니다. 내게 행복을 주는 부분이 이거는 너무나 미흡하다. 내 중심으로 살아가기에는 이것이 너무나 약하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생각이 되니 이탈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이탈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이 우리가 구원이라는 놀라운 역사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구원받은 사람이 과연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하고 이탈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누가 구원을 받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누가 저 사람이 천국에 가고 누가 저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지 우리의 눈으로는 그것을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개인의 믿음은 하나님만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쉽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구원의 역사 속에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 사람을 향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없다면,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계획, 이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계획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우리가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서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을까? 물론 바울과 같이 회심한 이후에 바로 이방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구원받은 백성이 이 내 삶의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전까지 많은 시간들이 소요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각 개인에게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구원의 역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하는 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섭리에 그 구원받은 사람을 사용해 나아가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아닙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함께 동역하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이것을 내가 발견하는 것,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내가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발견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보통 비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비전이다. 비전의 사전적인 뜻을 보면 시력, 시야라는 뜻이 있습니다. 시력, 시야. 비전이 영어인데 이 뜻이 시력이나 시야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근데 또 다른 비전의 뜻은 내다보이는 장래의 상황, 이런 뜻도 있습니다. 내다보이는 장래의 상황이 비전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뜻에 우리의 생각하는 비전이 조금 더 가깝죠. 이것을 신앙으로 다시 의역을 해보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미래의 모습, 이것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말하죠. 너의 꿈이 무엇이냐? 너의 비전이 무엇이냐? 이러한 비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원대한 계획 속에 나에게 주신 미래의 모습이 과연 무엇이냐 이거죠. 이 비전은 반드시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모든 백성에게 있기 때문에 이 비전이 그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나의 미래의 모습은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비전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제대로 찾지 않거나 내가 찾았음에도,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여기에 대해서 내가 회피하고 싶은 마음에 이거를 감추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계획 가운데 우리에게는 분명히 비전이 있다는 거죠. 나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미래의 모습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내가 그것을 깨닫건 깨닫지 못했건 외면했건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내가 거하고 있다는 것, 이것을 믿는 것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너무나 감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 이것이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비전을 찾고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갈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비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요, 이 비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살아가는 부분들을 내가 방향성을 그 가운데 세우고 나아갑니다. 그러면 이러한 방향성이 있고 없고의 차이, 이거는 엄청난 차이가 되는 거죠. 내가 방향성이 없으면, 이런 비전이 없으면 나는 대충 신앙생활을 하는 존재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성 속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비전을 주셨는데 그 마음이 나에게 있다면, 그 마음이 있다면 내 삶이 대충 살아가는 삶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 비전과 하나님의 계획이 없으면 우리는 쉽게 그렇게 대충 지내게 되고 결국은 그 대충대충이 나를 이탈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탈자 그 13%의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런 구원의 계획 속에 머물러 있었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 놀라운 것을 찾기 전에 그들은 돌이켜 나아갔다는 거죠. 만약 그 사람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미래의 모습이 자기 가운데 인생의 참된 의미로 새겨지고 있었다면 그렇게 이탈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비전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비전을 찾고 나아가지만 우리가 비전을 발견하고 그 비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이제는 그 비전이 우리를 붙잡아 줍니다. 내가 비전을 붙잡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그 비전이 나에게 주어지면 이제는 그 비전이 나를 붙잡고 나의 방향성을 안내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비전을 회복해야 됩니다. 내가 받은 비전, 내가 젊었을 때, 내가 좀 더 나이가 있었을 때, 내가 작년에 그런 비전들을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들이 있다면 그것을 붙잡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것을 묻어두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원대한 계획 속에서 이루실 것을 내 마음 속에 품고 나아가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생명으로 더 힘차게 살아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개인을 향한 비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향한 비전이 있습니다. 이 공동체를 향한 비전, 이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속한 모임의 비전, 내가 속한 공동체의 비전, 이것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저는 기도하는 중에 우리 교회의 새해 공동체의 비전을 세 가지를 잡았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오늘 표 이 말씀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진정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작년과 달리 내가 진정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정말 드릴 수 있는, 나의 생명을 드리니 이 모든 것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첫 번째 비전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 공동체들이 역동적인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가 역동적으로 돌아갈 때 우리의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나의 속한 셀, 내가 속한 여전도회 남성교회, 내가 속한 모든 기관들, 그 안에 모임들이 계속해서 역동적으로 흘러갈 때 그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비전은 세대 통합입니다. 세대 통합 교육. 이제는 세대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자녀와 부모가 따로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녀와 부모와 교사와 모든 교회와 가정이 하나 되어서 통합되어서 나아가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교회 학교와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정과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 또 우리 교회 예배에 통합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함께 한 가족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이것이 아름답게 공동체에 펼쳐진다면 우리는 이 가운데 행복한 신앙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묵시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이 묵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묵시는 더딜 것이다, 사라질 것이다, 이 말을 계속했다는 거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그런 말씀들이 있음에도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가기 전까지 그들은 묵시를 무시했습니다. 그러고 살았습니다. 여러 날 후에 일일 것이다. 마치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만 이것은 나에게 해당되는 일이 아니다. 나랑은 상관없다. 이거는 여러 날 후의 일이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은 대충대충 살고 나중에 조금 기회가 되면 제대로 한번 살아보면 되겠다. 이런 마음의 상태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묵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묵시가 사라질 것이다. 묵시가 더딜 것이다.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 23절과 25절, 28절에 보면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의 묵시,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 묵시가 무엇입니까? 잠언 29장 18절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여기서 바로 묵시는 영어로 지금까지 우리가 말해왔던 바로 비전입니다. 비전. 여기서 말하는 비전, 이 묵시, 이거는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가리킨다기보다 조금 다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이 묵시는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말씀합니다. 이 묵시는 미래적인 뜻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계시의 말씀, 이것이 바로 묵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이 말씀, 성경에는 환상이나 이상이나 계시로 또 번역되어 있는, 묵시로도 번역되어 있는 이 말씀이 나에게 있을 때 우리는 방자히 행하지 않고 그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비전으로 삶의 비전을 켜라. 이 비전으로, 이 앞에 비전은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삶의 비전을 켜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미래의 모습을 켜라는 거죠. 더 이상 끄지 말고 이제는 온 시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여러분의 비전, 여러분의 미래의 모습을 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으로 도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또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아무리 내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이 비전, 하나님의 비전의 말씀과 하나님의 비전의 미래의 모습이 내 안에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탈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1년이 지났다고 그 삶을, 이 놀라운 진리를 내가 벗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대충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행복을 주기를 원합니다. 그 원래 창조된 대로 우리에게 귀한 창조의 역사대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놀라운 비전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비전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의 비전을 켜서 하나님의 놀라운 2023년이 주의 놀라운 역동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제 나의 삶이 하나님께 더욱더 그 밝히 비춰지는 귀한 삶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